5월 19일 토요일 뉴스투데이를 시작합니다. 먼저 주요 뉴스 보시겠습니다.
그리스 위기가 스페인 등 인접 국가로 번질 조짐인 가운데 유럽연합이 그리스의 유로존 잔류를 전방위로 압박하고 있습니다. 오늘 워싱턴에서 개막되는 G8 정상회담에서도 유로존 위기 해법을 놓고 격론이 오갈 전망입니다.
고 노무현 전 대통령의 형 노건평 씨 주변 인물의 계좌에서 수백억 원의 뭉칫돈이 발견됐습니다. 검찰이 노 전 대통령과는 무관한 새로운 돈이라고 밝힌 가운데 노건평 씨 측은 전면 부인했습니다.
솔로몬 저축은행 임석 회장이 횡령과 배임 혐의로 어젯밤 구속 수감됐습니다. 검찰은 임 회장이 저축은행 퇴출 저지를 위해 비자금을 정관계 로비에 썼을 가능성을 두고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.
주말인 오늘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낮 기온도 서울이 27도까지 오르면서 한여름 더위가 찾아오겠습니다.